저는 거기 보시면 동물 모양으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으로 꾸미셔도 되고요. 자, 치즈랑 김이 필요합니다. 집에 요런 펀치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요거 다이소 가면 하나에 이천 원에 파는 게 있거든요. 요런 걸로 사용하시면 조금 깜찍한 캐릭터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저는 곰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틈새가 있죠? 여기에다가 딱 찍어 가지고요. 이렇게 세게 누르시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여러 번 하셔가지고 예쁜 모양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게 없으면 이제 집에서 직접 가위로 오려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 같은 게 완성돼서 이렇게 코도 붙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눈도 붙이면 되고요. 자, 치즈 같은 경우에도요, 이렇게 딱 뜯으셔가지고 비닐에다서 분리는 하시지 마시고요. 자, 요런 식으로 딱 하셔가지고 칼 가지고요, 동그라미를 필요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오리시면 돼요. 이게 잘 안 붙을 때는요, 마요네즈를 조금 사용하셔가지고요, 붙이고 싶은 부위에다가 이렇게 살짝만 붙이시면 이렇게 마요네즈가 잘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곰돌이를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자, 요번에는 쌤이 또 돼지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돼지는 세모귀라 가지고요, 요렇게 귀를 세모로 오린 다음에 이렇게 귀에다가 갖다 붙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동그란 코를 한번 이렇게 갖다 놓고요. 음, 이번에는 가위로 한번 오려 볼게요.
가위로 오려서 이렇게 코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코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눈을 갖다 붙이시면 또 돼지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참치랑 멸치 주먹밥을 이용해 가지고요, 주먹밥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오늘 이 재료를 가지고 부모님과 같이 만들어 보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식사로, 저녁 식사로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